얘기는 엉덩이에 달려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너가 배변 활동을 해.
야, 스타 박사.
아, 조용히 해!
박사.
3번! 3번!
야, 조용히 하래.
3번.
야, 조용아, 조용히 하래잖아.
아, 근데
아니. 아, 조용히 하라고.
오우야. 우와, 이거 오야를 넣어서 오우가.
우리 지금 배우는 거.
그래.
아, 조용히 하라고.
마늘, 마늘.
야,
야, 패스, 패스.
아, 진짜 잘했네.
야, 뭐야? 갈리마요 삼각김밥. 이거 뭐야? 이거를 그 뭐냐, 그 뭐뭐
그거 말하려고 나 빼고 말해. 이걸 여기서도 말할 수 있잖아. 뭐야, 빨리 말해.
자, 근데 여기 형 빼고 하늘에서 녹아내려.
말할 수 있잖아.
어, 그래, 합쳐봐. 그거 품사 뭐야?
오, 야, 설명 잘한다.
김치 내비고 말하자. 그거를
뭐야, 뭐야. 아, 조용히 하라고.
야, 니은을 붙여, 니은.
어, 그래, 그거 품사. 야, 이거 말하냐? 야, 정답이 알아야
나는 땡땡땡땡 젠지다.
패스.